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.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. 선생님, 이거 무슨 말씀인지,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선생님 지난 어제 뭐라고 얘기했지? 자, 여기 부부 있는 사람, 아야 ouch 부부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. 어디 다쳤어? 여기? 또 유민이 어디 다쳤어? 발 다쳤어? 무릎 다쳤어? 또? 또 부부 있는 사람, 우리 로이 어디 다쳤어? 로이? 연우 어디 다쳤어? 아, 무릎, 어머, bandage 붙였네. 다쳤구나. 다치면 아파요, 안 아파요? 아파요? 에, 에, 울었어? 다쳤어? 그랬어. 다 아프면 어떻게 해요? 아, 하고 울어요? 어, 물으면 누가 와요? 아빠가 부부 그러면 누가 와요? 아빠가 달려오지요. 또 누가 달, 달려오지요? 할머니, 할아버지 달려오지. 선생님은? 선생님도 오지. 그래서